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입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네, 오늘 아침 증거할 말씀은 성령의 감동 속에 사는 종, 성령의 감동 속에 사는 종. 사도 요한은 주 구십오 년경 밧모섬에서 오늘 본문에 성령의 일 차 감동을 받습니다. 사도 요한은 일 차 감동 속에 나팔소리 같은 주의 음성을 들었고 또 밧모섬에 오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사 장 이 절에 가서 이 차 성령의 감동을 받으면서 사도 요한은 몸은 밧모섬에 있고 그 영혼이 보좌 세계에 올라가면서 영계 최고 축복을 받는 단계에 들어갑니다. 사도 요한은 일 차 감동, 이 차 감동, 연속적으로 성령의 감동을 받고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비밀이 기록된 책을 그는 완성하게 됩니다. 성령의 감동은 사도 요한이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든 상황에 있을 때 성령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성, 여주와 성산에 계신 종들에게도 오늘 아침 사도 요한에게 주셨던 성령의 감동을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셔서 늘 사도 요한 같은 그런 영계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성령의 감동, 굉장한 역사죠. 사도 요한은 그 성령의 감동을 시작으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되었으니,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통해 기록해 놓은 요한계시록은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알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기도의 제목은 사도 요한같이 성령의 감동을 주시라고. 그래서 성령의 감동 속에 사는 종들이 되십시다. 첫째, 성령의 감동 속에 될 일의 말씀이 알려지게 하신다. 성령의 감동 속에 될 일의 말씀이 알려지게 하신다. 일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반드시 속히 될 일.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서를 통해서는 된 일의 말씀을 증거했고, 오늘 성령의 감동 속에 밧모섬에서는 오늘 반드시 속히 될 일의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도 지난 이천 년 동안은 된 일의 말씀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성령의 감동 속에 반드시 속히 될 일의 말씀을 깨닫는 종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 반드시 속히 될 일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은혜가 성령의 감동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 속에 사는 종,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깨닫게 하신다. 우리가 될 일의 말씀을 깨달으면 우리의 삶에 대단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성령의 감동 속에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종이 되라.
삼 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자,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이 예언의 말씀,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예언의 말씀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무엇하는 종? 읽는 종, 듣는 종, 지키는 종이 복이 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 속에 읽고, 성령의 감동 속에 듣고, 성령의 감동 속에 지키는 종이 복이 있는 종입니다. 그냥 읽는 건 복이 없어요. 성령의 감동 속에 읽어야, 들어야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 속에 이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을 읽고 듣고 지키는 종이 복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읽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복이 있다. 이렇게 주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너 이거 읽어라, 들어라, 지켜라. 그럼 너가 복이 있는 종이 된다. 세 번째는 성령의 감동 속에 다 증거하는 종. 이 절이에요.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였느니라. 자, 우리가 될 일의 말씀을 깨닫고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킨 종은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증거를 해야 돼요. 증거. 아멘. 어떻게 증거? 다 증거. 자, 말씀에 다 증거. 자, 여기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이랬죠? 하나님의 말씀에 다 증거가 뭐라고 그랬어요? 된 일의 말씀과 될 일의 말씀을 증거하는 게 다 증거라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는 초림의 증거와 재림의 증거를 하는 것이 다 증거라고. 아멘. 자, 초림의 증거, 십자가 지신 예수. 재림의 증거, 다시 오시는 증거. 이걸 증거하는 게 뭐라고요? 다 증거. 이 다 증거하는 사람이 되려면, 다 증거하는 종이 되려면 무슨 감동? 네, 성령의 감동. 우리는 매일매일 사도 요한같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네 번째는 성령의 감동 속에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종. 성령의 감동이 오면 성령의 그냥 감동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은혜와 평강이 충만해집니다. 그 말씀이 오 절이에요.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종. 할렐루야. 자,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예배 드리고 말씀 들으면서 은혜와 평강이 충만해져야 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충만해져야 돼요. 아침 저녁으로 말씀을 안 듣는 사람과 아침 저녁으로 예배 드리고 말씀 듣는 사람이 똑같다면, 예? 똑같다면 우리는 더 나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안 듣는데 듣는 사람과 안 듣는 사람이 영적으로 똑같다면 들은 사람이 나빠진 거예요. 그죠? 그럴 수는 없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예배 드리고 말씀을 들었다면 우리는 안 듣는 사람보다 달라져야 돼요. 변화돼야 돼요. 그 모습이 뭐냐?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종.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은혜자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은혜자는 어떤 사람이 은혜자입니까? 내 삶 속에 변화가 일어나서 본이 되고 향기 나고 신부답고 내, 내 삶에 변화된 모습이 드러나야 그 사람이 은혜자의 모습인 겁니다. 똑같다면, 변화된 모습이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 성령의 감동 속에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종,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종. 우리 삶 속에서 변화된 모습이 보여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 아니라도 좋은 음식을 먹어도 표가 나는데 말씀이겠습니까? 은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도 성령의 감동 속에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은혜자의 삶을 삽시다. 할렐루야. 다섯 번째는 성령의 감동 속에 회개와 감사가 계속되는 종. 우리가 성령의 감동 속에 회개, 감사, 이게 계속되는 게 은혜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번째는 성령의 감동 속에 회개와 감사가 계속되는 종. 계속되는 종. 계속돼야 되는, 계속. 이게 은혜자의 삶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우리는 지금 마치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사는 것 같이 우리가 이 성산과 여주 사는 게 마치 밧모섬의 삶과 같은 거예요. 구별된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 더욱 더욱 회개와 감사, 은혜와 평강, 이런 것들이 충만한 삶이 돼야 합니다. 오늘 아침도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고 기도 올립니다. 일천 번째, 일천 번째 십일조 드렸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성령의 일 차, 이 차 감동을 받은 것 같이 우리도 이 성산의 삶이 늘 성령의 감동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게 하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말씀 들으면서 성령의 감동 속에 사는 삶이 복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회개가 감사가 저절로 나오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충만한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